여러분 지루하실까봐 제가 이만큼만 만들어 놓고 왔어요. 자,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아, 오늘 목 상태가 꼬리 아주 말이 아니에요. 구독자 한 명도 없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내 아버지고 왜 물어? 하여튼 님들 너무 욕하는 것도 안 좋은겨. 이거 많은데? 걸려. 망했는데 이거? 아, 망했는데. 이제 약간의 비염이 있습니다. 약간의. 그것 때문에 요즘 상태가 안 좋아요. 아, 지금 여기에다 끼는 건데 제가 끼는 줄도 모르고 이러고 있었거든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님들 죄송, 죄송. 보이죠? 여기서? 또 보여? 보이지? 여기까지 만들었고요. 절반밖에 안 만들었는데 뭔가 무완성이 갖춰진 이 느낌은 뭐지? 에헤, 에헤. 잠깐만요. 아, 다시 시작할게요. 죄송해요. 제가 한눈을 파는 게 요즘 만만치 않아졌어요. 아우, 여기에 낚이는 건데 끼지도 않고 뭐하고 있었냐? 서윤. 실제 복면감.
계속 할게요. 아우, 진짜 요즘 내가 말이 꼴이, 물꼬리 미쳤어 아주 내가. 왜냐면요, 저 오늘 아, 머리 아파. 요 부분이 여기에 가도록 만들었는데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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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맞나? 맞을까? 맞나? 이렇게 맞아? 왜 이렇게 나와? 잠깐만. 차근차근씩 해봅시다. 그러면 얘 일로 오면 얘가 여기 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. 그럼 이게 잘못됐다는 얘기잖아. 장난치나? 이거 어떻게 돼? 두 개 꼈지. 지금 아, 이런 식으로? 맞는데. 아, 야, 내가 했던 게 맞네. 뭐야, 깜짝 놀랐네. 아, 부셨던 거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. 여러분, 언제 또 제가 영상이 끊겨질 수 있으니까 지금 인사를 할게요. 죄송하지만 계속 얘기는 할 텐데 지금 인사할게요. 자, 여러분, 아이고, 아이고. 여기까지 유니탐정이었습니다.
아, 어색해요, 요즘에. 아, 방송하는 게 어색해, 어색해. 뭐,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네요. 아, 개구리 같아. 완전 귀여워. 저 개구리 먹는 거 좋아하세요? 저 개구리는 먹어본 적은 있는데, 내가 개구리 맛 좀 아픈. 여러분, 절대 욕이 아니라는 건 믿고 계십시오. 전 욕 안 했어요. 전 욕 못해요. 얼마 전까지 욕한 것 같은데. 나 욕 안 했는데. 나 욕한 적 없는데. 이렇게 되는 거 맞지? 와, 여러분, 여기까지 만들어놨어요. 이게 1단계야. <laughs> 이제 눈과 이런 걸 만들어줄게요. 오, 이번 거 좀 꽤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? 꽤, 꽤, 꽤. 뭐, 아유, 다리가 막 뽀갈라냐. 어떡해, 뽀갈란다. 불쌍해. 돌고래인데, 응. 되게 눈알이에요. 어? 어디 갔어? 아, 진짜 나노블럭 할 때면요. 내가 맨날 여기 나와서 하는데, 아, 없어지면은 저희 아빠한테 뒤진단 말이에요. 아, 오늘은 왜 쭈니코너님하고 안 하냐고 물어보시는데, 오늘 쭈니코너님 친구분, 친구라 해야 되나? 아는 형이 와가지고, 오늘은 좀 출연이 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. 아, 좀, 그렇죠잉? 저도 좀 그래요. 아, 나온다는 사람이 나오지도 않고 이러고 있으니까 좀 이상하죠? 죄송해요. 다리가 뽀갈라지고 있어. 어떡해. 불쌍해. 내가 다시 붙여줄게. 아니, 저 생명과학 하거든요? 학교에서 생명과학을 하는데 어떤 애가 막 짜증을 내는 거예요. 생명과학에서 선생님한테. 그래서 너 왜 짜증내냐고 그랬더니 나 뱀 싫어. 저번 주쯤에 뱀 수업을 했거든요. 뱀 수업을 했는데 걔가 짜증 부리면서 아, 저 연기 좀 잡고 제가 얘기해드릴게요. 아, 내가 진짜 도저히 못 들어주겠더라. 나 뱀이 무서워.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. 생명과학 안 할래. 그것도 그게 언제였냐면요. 그때가 공개 수업 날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막 여러 여러 사람들이 다 오는데.